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요단 동편 땅의 분배입니다. 가나안 정복을 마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제 땅을 분배합니다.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땅 분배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는데요. 먼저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 분배를 다루게 됩니다. 땅 분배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다소 지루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하실까요? 그것은 그들이 취하는 땅은 그저 단순하게 전쟁을 이겨서 얻은 땅이나 돈을 주고 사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내 민족을 바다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하는 것이 하나였고요. 또 다른 약속이 땅을 주시겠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상당한 시간이 지금 흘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약속이 과연 이루어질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약속이 지금 이렇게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고요. 말씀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세상은 변하고 사람들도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며 약속도 말씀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분이 되시는 것입니다. 땅을 분배하는데 먼저 요단강 동쪽의 땅을 분배받는 지파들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단강 동쪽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가나안으로 향해 가면서 그 땅을 지나가기를 청했지만 거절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희롱하고 멸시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리고 모압왕 발락은 발람을 꾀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그리고는 그들을 미혹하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심판받게 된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더 좋은 본향을 향해 갑니다. 그 과정 속에서 발람처럼 우리를 미혹하고 악으로 이끌려고 도전해오는 세력들이 있어요. 여러분을 미혹하는 발람은 무엇일까요?
이 땅을 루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요구하게 됩니다. 이 세 지파는 목축을 기반으로 했던 지파들로 알려져요. 그 땅이 목축하기 너무 좋고 기름진 땅이었던 것이에요. 눈으로 보기에 너무 좋아 보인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잊을 만큼. 그래서 그 땅을 달라 모세에게 요청하게 되는 것이죠. 모세는 이러한 그들의 선택을 받아들이지 않다가 그들이 가나안 땅 정복에 누구보다 앞장서서 싸우겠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는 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내 눈에 보기 좋은 것은 다른 사람 눈에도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후에 세 지파는 계속적인 공격에 휘말리고 맙니다. 그러다가 결국 북이스라엘보다 먼저 앗수르에게 정복당하고 말아요. 우리 눈에 좋은 것보다 약속의 땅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따르기보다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땅을 분배하는데요, 반복되는 문구가 있네요. 십오 절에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이십사 절에도요. 그리고 이십구 절에도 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라는 표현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그 땅을 주셨고 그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이고 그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많이 필요한 지파엔 많이 주시고요. 적게 필요한 지파에게는 적게 주셨다는 것으로 우리 하나님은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시고 공평한 분이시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초대교회에서도 이 원칙이 적용이 돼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말씀하시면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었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므로 받은 것을 남과 비교하지 말고 족한 줄로 여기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땅을 분배하는데요, 경계가 있음을 고지하고 있어요. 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경계를 늘리기 위해 애쓰고 할 수만 있으면 경계를 없애버리려고 애써요. 그러나 한계를 알고 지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다시 한번 레위 지파에게 기업을 주지 않았다 기록합니다. 레위 지파는 땅을 받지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잖아요. 세상이 가지지 못한 하나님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복을 누리고 이것이 복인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약속의 성취, 말씀의 성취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영원하신 기업을 누리되 비교하지 않고 감사하게 하시고 베풀고 나누게 하셔서 이 세상에서 복의 통로로 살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내 윗사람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